안녕하세요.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. 오늘도 내면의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방법 중 한 가지인 감사의 노트를 읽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 감사의 노트를 제 머릿속에 저장을 해서 이제 기억나는 대로 하고 있는지 꽤 됐습니다. 그래서 다소 기억이 생각 안 날 때는 반복될 수 있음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나는 좋은 공기를 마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즐거운 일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웃을 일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즐겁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잘 웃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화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풍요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풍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될 놈 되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내가 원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해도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일을 해도 성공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성공적인 삶을 삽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좋은 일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좋은 소식을 잘 듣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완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 그리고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 그리고 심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일을 해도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생각은 곧 현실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옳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난 늘 판단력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선택한 것은 늘 잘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좋은 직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주변엔 늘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좋은 사람들만 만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부모님들은 건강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부모님들은 안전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형제들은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형제들은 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좋은 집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좋은 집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좋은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좋은 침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잠을 푹 잘 잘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컨디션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피로회복이 빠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빠르게 건강을 되찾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원하는 모든 일들은 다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맡아서 하는 모든 일들도 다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성공하고 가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부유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재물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재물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부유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세상은 나를 돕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께서는 나를 돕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를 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기쁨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늘 기쁜 상태로 머물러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에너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말했던 이 노트의 내용들, 제가 외워서 이 확언했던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적용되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따로 하시는 감사의 노트 내용이라던가 아니면 확언을 하거나 저처럼 외워서 하거나 했을 때 모든 행위들, 그리고 다른 동영상을 보거나 좋은 피드백을 받는 그런 동영상, 명상 가이드, 이런 온갖 영상을 봤는데도 중첩받으셔서 더욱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늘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늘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이 시청해주신 만큼 제 조회수가 올라가 저도 기쁘고 언젠가 늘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이 채널이, 제 채널이 흥하고 있습니다. 아주 감사합니다. 그리고 늘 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시고 늘 원하시는 모든 것들 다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원하시는 모든 소원을 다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. 늘 행운이 넘쳐나시고 늘 행복이 넘쳐나시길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